이번 강의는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것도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항상 처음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왜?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무슨 변화가 있습니까? 항상 우리는 변화에 대해서 적응하거나 순응함에 대해 그렇지 못합니다. 궁금하니까 좀 심한 얘기를 하면 우리 이런 것도 보잖아요. 점을 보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역학하는 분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시험은요, 여기 뭐라고 되냐, 씨비티라고 돼 있어요. 이 씨비티란 뭐냐? 컴퓨터 안에 문제를 저장해놨다. 그 문제가 똑같이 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똑같이 우리는 백 문제 내면 좋겠지만 간혹 새로운 문제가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씨비티는 또 이 자체는 문제은행식이에요. 문제은행에서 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아직도 정말 똑같이 나옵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재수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한국산업인력공단이다. 정부에서 이렇게 하겠다고 공식적으로 공고한 내용이 바로 문제은행식 씨비티다. 그러면 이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날 시험을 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험을 봤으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 회 문제가 이렇게 나와서 이 회 때도 이렇게 내겠다 이런 뜻이에요. 물론 이 회 때 똑같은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안에 있는 건설안전산업기사라는 문제는 건설안전산업기사 은행이 있습니다. 그 은행에서 내겠다는 뜻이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가연도 십 년치를 보셨는데도 떨어진다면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잘해요. 왜? 문제에서 똑같이 나오는데 안 나왔다는 사람이 가끔씩 있어요. 어떤 사람 한 백만 명 중에 아니 만 명 중에 한 분 정도 그런 분이 있겠죠. 그러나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한다? 신뢰를 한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피알을 하겠다. 이 피알이라는 것은요, 홍보라 그러지만 피가 나고 알이 벨 정도로 사실 많이 알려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뭐 많이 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은 역시 우리는 건설안전산업기사로서 바로 시험 시간은 한 과목당 몇 분? 한 과목당 삼십 분이니까 두 시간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말 그대로요, 똑같은 원본이 아니고 복원 문제고요. 이 복원 문제지만 또 뭐라 그래요? 예석, 예적, 예상 적중 문제로 실제 문제와 동일하지 않을 수 있지만 결론은 여러분 시험에 똑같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가지고 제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렇다면요, 일 과목부터 보겠습니다. 일 과목은요, 산업안전관리론입니다. 산업안전관리론은요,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이십 번까지 갑니다. 이십 번까지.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어디 있다? 법에 있다. 이러면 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안전보건표지는 우리는 알아야 돼. 아, 다섯 가지를 크게 분류한다. 금지 표시가 있을 것이고, 경고가 있을 것이고, 지시가 있을 것이고, 안내가 있을 것이고, 글로서 표현하는 건 관계자 외 출입금지, 이렇게 다섯 가지 표지가 있다. 그럼 이 표지의 종류와 종류, 형태, 생긴 게 동그라미로 생겼느냐, 삼각형으로 생겼냐, 사각형으로 생겼냐, 이걸 말하는 거죠. 형태 중 그림과 같은 경고 표지는 건데, 오늘 알아도 형태가 삼각형, 이거는 뭘 나타낸다? 아, 요거는 바로 뭘 나타낸다 하면 경고를 나타낸다. 경고를 나타내는 것 중에서도 마름모가 아니기 때문에 화학물질, 유해 화학물질이 아닌 바로 뭐냐 하면 일반적인 경고다. 근데 경고 중에서도 얘가 보니까 물체가 하나 있어. 그래서 물체가 바로 와이어 훅 거리에 걸려 있으니까, 크레인 훅 거리에 걸려 있으니까 이것은 무슨 경고? 다 경고야. 경고, 경고, 경고. 근데 여기 보니까 위험 장소라는 것은 없잖아. 위험 장소 이렇게 대, 우리 하는 위험 장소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알아둘 게 낙하물이란요. 고리가 없이 낙하는 뭐예요? 바로 물건이 떨어지는 걸 낙하라 그래. 또 이런 거 있어요. 이 낙하를 가지고요. 낙하 비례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직도 뭐냐 하면 낙하라고 쓰면 틀리고 물건이 날아옴 이렇게 해야 맞다. 지금 현행 법에도 낙하를 낙하라 그러지 뭐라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꼭 이런 거 홍길동이야 홍길동이 지혜비 보고 홍길동이라고 아버지라고 불러야지 그럼 누구 뭐라고 부르냐고. 그래서 이것은요 이렇게 낙하 비례를 물건이 날아옴이라고 하자. 이거는 뭐냐 그러면 십 년 전입니다.